사람 손을 격렬하게 거부하는 강아지가 있습니다. 태어나서 한 번도 사랑받아 본 적 없어서 사람은 경계해야 할 대상으로만 알고 있습니다. 작고 어린 녀석이 할 수 있는 건 이렇게 소리치는 것뿐. 행복하게 살기만 해도 짧은 생인데 항상 긴장 속에서 사는 모습이 안타깝습니다. 사람의 호의를 받아본 적도 없어서 간식을 줘도 받아먹지 않습니다. 많이 배고플 텐데 짖는 모습이 우는 모습처럼 보이는 건 기분 탓일까요? 간식을 직접 주는 건 안 먹어서 방법을 바꿉니다. 배고픈 녀석이 좀 먹어야 할 텐데 손을 치우자 땅에 있는 간식을 허겁지겁 먹습니다. 역시 배가 많이 고팠나 봅니다. 이번엔 아예 밥그릇에 담아서 줘봅니다. 배고픈 강아지는 조금 경계를 하더니 허겁지겁 먹기 시작합니다. 마음 편히 식사 한번 제대로 못 해본 녀석, 앞으로는 따뜻한 집에서 항상 편하게 식사를 할 수 있을 겁니다. 모든 생명은 사랑받을 자격이 있으니까요. 그렇게 경계심이 심했던 강아지가 무아지경으로 밥을 먹느라 조심스럽게 쓰다듬어도 신경을 안 씁니다. 지금까지는 사랑받아 본 적 없었지만 이렇게 누군가 밥을 챙겨주고 사랑을 주려고 한다는 걸 느꼈을까요? 아직 겁먹고 긴장한 모습을 보이지만 처음처럼 격렬하게 저항하지 않습니다. 조금은 마음을 열게 된 걸까요? 태어나 처음 안겨보는 사람 품에 어색해 하면서도 조금은 안정감을 느끼는 것 같습니다.